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11장 1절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로 11절까지 말씀. 다 찾으셨으면 11장 1절과 2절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함께 우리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11장 1절 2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이제 오늘은 우리가 그런 시련과 고난들을 극복하는 그 과정 가운데 바로 이제 믿음으로 그 과정을 극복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정확한 정의와 의미, 그리고 그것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과 열매는 무엇인가라는 것을 좀 짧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성경에서 이제 믿음에 대해서 가장 정확하게 정의를 나타내고 그 신뢰를 정확하게 보여주는 장을 뽑으라면 아무래도 히브리서 11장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흔히들 믿음의 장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이 히브리서 11장의 말씀이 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제 우리가 1절을 보시게 되면 이제 믿음에 대한 정확한 의미, 혹은 우리에게 그 믿음을 통해서 가져다 주는 유익에 관해서 정확하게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다. 그리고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가 된다. 이렇게 지금 우리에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바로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바라는 것들에 대한 정확한 의미입니다. 바라는 것들에 대한 의미. 그러니까 조금 말의 표현이 어렵지만, 그렇지만 분명히 우리에게 주는 정확한 의미가 있을진데, 자, 그렇다면 바라는 것들에 대한 정확한 의미는 바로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일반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내가 희망하고 또 내가 원하고 기대하는 것, 그것이 바로 바라는 것들이 되겠죠. 자, 그렇다면 이제 실상이란 단어는 바로 무엇이냐? 이거 말 그대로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겠는데, 실체가 있다라고 이야기할 때 그 실체와 함께 확신이라는 뜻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실상이다라는 단어의 의미는 바로 실체와 함께 확신이라는 그 두 가지 의미를 함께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여기서 또 이 뒤에 나오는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다라는 것은 바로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바로 믿음이라는 것은 아직 나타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어 가실 일들, 그것이 나의 삶에 약속된 회복일 수도 있고 혹은 고난에서의 건지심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 어떤 문제의 해결이 될 수도 있고, 바로 이러한 일들이 실질적으로 내 삶 가운데 이제 확실한 것으로 붙잡게 만드는 확신, 그것이 바로 무엇이냐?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 된다. 이렇게 지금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모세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출애굽을 합니다. 그 출애굽하는 과정에서 이제 그들이 므리바에 갔을 때 이제 물이 없어서 그들은 정말 고통 가운데 있었죠. 그러나 백성들은 그 고통과 절망 가운데 있었지만 모세는 무엇을 확신했습니까? 그 반석에서라도 물이 샘솟듯 하게 하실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그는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 가운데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었죠? 바로 그들이 이제 므리바 반석에 샘물이 솟아나는 것을 그들은 직접 경험하게 되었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다라는 것은 한마디로 지금 나타나지는 않았지만 그것이 반드시 나에게 이루어질 것이다라는 것에 대한 확신을 가지는 것이 바로 무엇이냐? 바로 믿음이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또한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는 것은 바로 무슨 말이겠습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들, 이 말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이 성경의 약속된 말씀, 하나님의 언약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셨던 약속들이 있잖아요. 이것들이 내 삶 가운데서 반드시 역사할 것이라는 것에 대한 확신을 가지도록 만들어주는 것, 그게 바로 무엇이냐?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의 의미가 되죠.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믿음이라는 것은 그렇게 크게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단지 보지 못하고 우리가 알지 못하고 우리가 정말 그것이 언제 일어날지 우리는 좀 확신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그 일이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 가운데 반드시 이루어질 것에 대한 의심과 염려와 근심이 없는 완전한 확신과 신뢰가 바로 무엇이냐? 이 믿음이 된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여러분들, 우리는 이 구원이라는 은혜 가운데 이 믿음이라는 것도 저희들에게 주어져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보았을 때 이 믿음도 결국은 누가 주시는가라고 보았을 때 이 믿음 역시도 바로 우리의 노력과 내 의지로 이것을 얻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이 믿음이라는 것은 그 존재가 나이기 때문에 내가 내 수고와 내 의지를 통해서 내가 믿음을 갖는다라고 생각하시겠지만 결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 이 믿음은 결국 누가 주시는 것이냐? 우리가 예수를 믿는 믿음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 백성 삼아 주셨기 때문에 그 백성에게 믿음을 주셔서 예수를 나의 구주로 영접을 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우리에게는 구원의 증거가 되신 성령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잖아요. 자, 그렇다면 이제 이후에 우리가 보이지 않는 것들, 바라는 것들에 대한 실상과 증거를 온전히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은 결국 누가 주시는 것이겠습니까? 그것은 우리 안에 내주하고 계시는 성령님이 그 믿음을 주셔서 그 믿음을 통해서 우리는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달려가여 정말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날까지 신실한 주의 백성으로 우리는 그 삶을 살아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받는 것도 우리가 주님 앞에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달려갈 수 있는 이 믿음이라는 것은 결국 누가 나에게 주시는 것이냐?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선물이 바로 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늘 말씀을 드리잖아요. 우리가 택함받은 백성이 되었다는 것은 큰 특권이 될 수가 있다는 것. 하나님의 은혜와 놀라운 능력을 소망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조건을 가질 수 있는 이 믿음 역시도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이 갖지 못한 믿음을 통해서 정말 오늘 이 말씀처럼 바라는 것들의 그리고 보이지 않는 것들의 실상과 증거를 확신할 수가 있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는 누릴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돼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다른 게 아닙니다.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참 우리 힘으로 감당치 못하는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그럼 저는 늘 그걸 제 표현으로 말씀드리면 홍해바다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정말 우리 힘으로 감당치 못하는 수많은 삶의 질곡과 문제 앞에서 정말 우리는 너무나 연약함과 우리가 한계가 얼마나 많은 존재인지를 깨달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세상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세상은 하나님을 알지만 믿지를 않기 때문에 그들은 그 모든 문제를 스스로가 풀어나가야 되고 그 풀지 못하는 문제 앞에서 그들은 참 좌절하고 낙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끊임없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염려하지 마라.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하나님께 아뢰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시지만 우리는 믿음의 눈을 들어 그분을 바라볼 수가 있고 그분께서 이 히브리서 11장 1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죠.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가 되겠지만 이 모든 하나님의 약속된 구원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과 삶 가운데 온전히 주어지게 될 것이라는 것에 대한 1.1에게 우리는 의심도 없이 그 사실을 확신으로 받아들이고 그 확신 가운데 믿음대로 되는 놀라운 일들을 온전히 바라볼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상황과 모든 환난 가운데 건지심을 우리는 건짐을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 중심에는 바로 무엇이냐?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백성 삼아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주신 당신을 향한 그 믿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놀라운 은혜를 누릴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의 신앙의 기초가 되는 이 믿음이라는 것은 소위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는 진리들, 이 성경을 통한 하나님의 약속과 그분이 행하실 일들과 계획, 이 모든 것들이 지금 우리의 눈에 보이는 그 어떤 현상보다도 더 실제적이고 더 확실한 실체를 확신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 그게 바로 믿음의 정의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 믿음은 분명히 우리의 삶 가운데 놀라운 결과를 가지고 오게 됩니다. 놀라운 결과. 그 예가 바로 이제 8절부터 12절까지 아브라함과 사라를 통해 명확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죠. 그래서 8절을 보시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그 시작을 믿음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무엇을 했다고 하죠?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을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다. 그가 이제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을 받기 위해 나아갔지만 어떻게 어디로 가야 될지도 모르는 상황 가운데 그는 믿음으로 그 땅을 향해 나아가는 순종을 보여줍니다. 자, 그리고 9절에 보시게 되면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였다. 그러니까 보십시오. 아브라함의 모든 행동 앞에 무엇이 전제되어 있습니까, 여러분들? 믿음이 전제되어 있다는 거예요. 믿음. 그러니까 그 믿음을 통해서 그는 보이지 않는 것들, 바라는 것들의 실상과 증거를 확신했기 때문에 그는 담대히 나아갈 바를 알지는 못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나아갔고, 그곳에 나아갔을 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약속의 땅에 거류하였다. 약속의 땅. 그러니까 이 약속은 누가 우리에게 주신 겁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거잖아요. 하나님께. 왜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대한 우리가 이 의미, 포인트가 중요하냐 하면 그 뒤에 보시면 11절에 보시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우리 믿음으로 사라 자신도 나이가 많아 단산하였으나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으니 이는 약속한 신 이를 미쁘신 줄 알았다. 우리가 이미 첫날에 한번 살펴보았던 말씀이죠. 결국 사라도 보십시오. 하나님의 그 약속을 믿음으로 잉태할 힘을 얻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잉태할 힘을 그러니까 사라는 여러분들 단산이었잖아요. 그리고 사라의 나이가 몇 살 때 여러분들 이삭을 가졌습니까? 거의 100세가 다 된 90세 때 아이를 낳았잖아요. 이삭을. 이건 인간의 상식과 인간의 이성을 넘어서는 일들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비과학적인 일들이잖아요. 그런데 그녀가 그렇게 이삭을 낳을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무엇이라는 겁니까? 그는 믿었다는 거죠. 무엇을? 약속하신 이가 미쁘신 줄을 그는 믿었다는 겁니다. 근데 미쁘시다는 것은 제가 첫날에 의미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신실하시다라는 의미잖아요. 신실하신. 그러니까 내가 너에게 후손을 주겠다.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어주게 해주겠다라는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
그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 보이지 않는 것들의 그 증거를 그녀는 확신하고 신뢰하고 의심하지 않고 믿었기 때문에, 그리고 그 약속을 주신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그는 정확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는 그 믿음을 통해서 그 나이에도 어떻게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생명을 잉태할 수 있었다라고 성경은 지금 우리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억하십시오. 정말 세상적으로 말도 안 되는 놀라운 일들, 정말 터무니없고 비과학적이라고 이야기하는 이 놀라운 일들을 성경은 이적과 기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이적과 기사가 우리 인생과 삶 가운데 나타날 수 있는 유일한 이유는 바로 무엇이냐? 모든 성경을 다 통틀어 보십시오. 바로 무엇을 통해서 이런 놀라운 이적과 기사를 경험할 수 있었습니까? 바로 믿음을 통해서 그들은 이 놀라운 이적과 기사를 누릴 수가 있었다는 사실이죠. 내 앞을 가로막고 있는 수많은 대적들과 장애물이 내 길을 막고 있다 할지라도 나는 그것을 뛰어넘을 힘도 없고 그것을 치워낼 수 있는 힘도 없습니다. 그러나 내 인생을 가로막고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치워내서 나로 하여금 시온의 대로를 걸어갈 수 있도록 나를 지키시는 분은 바로 누구시냐? 하나님이란 사실을 우리가 확신하고 그분은 반드시 나에게 약속하신 바 그 일을 이루어 주실 것이다 라는 믿음과 확신을 갖게 된다면 그 이적과 기사는 바로 누구의 이적과 기사가 되겠습니까? 바로 믿음으로 확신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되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기억하십시오. 모든 일들 가운데 나에게 능력 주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의지하게 될 때 하나님은 내 인생에 앞서 나가셔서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만들어내시는 분이 바로 누구시냐? 저와 여러분들의 하나님이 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분은 세상을 창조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백성에게만 주시는 은혜의 약속, 그 약속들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반드시 열어주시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우리 성도님들께서 오늘 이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셔야 되는 것은 바로 무엇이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저는 당신을 보지 못하지만 나로 하여금 믿음의 눈을 들어 당신을 보게 하소서. 하나님, 나는 당신께서 나를 통해 무엇을 계획하시고 무엇을 예비해 놓으신지는 알 수 없지만 내 인생길 걸어감에 있어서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셔서 내 앞을 가로막고 있는 모든 것들을 치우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동행하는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나를 도우십시오. 저는 믿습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고백한다면 여러분들, 참 어려운 일들이 우리 앞에 산적해 있지만 그 산적한 모든 문제들은 우리가 인식도 하기 전에, 우리가 알기도 전에 누가 치우시고 누가 우리로 하여금 그 길을 평탄하게 만들어 주시느냐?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믿음이 얼마나 소중한 겁니까? 우리로 그리스도인으로 불릴 수 있게 만드는 은혜임과 동시에 세상의 모든 문제 앞에서 두려움과 낙심이 아니라 그 놀라운 일을 행하실 하나님을 기대하고 소망하게 만드는 것, 그것이 바로 무엇이라는 겁니까? 그게 바로 믿음이 된다는 사실이죠. 저는 여러분들이 그 믿음을 소망하길 바랍니다. 믿음 없이는 여러분들이 이 땅을 우리는 살아갈 수 없지 않습니까? 믿음은 앞에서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그리스도인이라 불릴 수 있는 조건이 되지만 우리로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동력이 됩니다. 동력. 정말 왜 환난 앞에서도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는 것은 나의 하나님이 하나님 누구이신지를 우리는 정확하게 바라볼 수 있게 만드는 눈이 바로 무엇이냐? 그게 바로 믿음이 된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결국에는 그 믿음을 통해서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됩니까? 결국에는 정말 보이지 않는 것들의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는 그 믿음을 정말 아브라함과 사라는 확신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뭐라고 불렀죠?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할 것이고 너로 하여금 복이 되게 해줄 것이라고 약속하셨잖아요. 그런데 그 말씀이 그 믿는 자에게 그대로 이어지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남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특별히 창세기 22장에 보시면 이제 아브라함이 이제 이삭을 바치게 되잖아요. 하나님께서 이삭을 바치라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시험하셨잖아요. 자, 그 자리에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어떻게 합니까? 실제로 번제물로 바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그렇게 이삭을 바치려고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무엇이냐? 나에게 이 100세의 나이에 이삭을 주셔서 당신이 나에게 하신 약속을 이루어 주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그는 믿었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서 큰 민족을 이루어 주시는 것은 이삭을 통해서 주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무엇을 확신했느냐? 바로 그 제물로 바친 이삭을 다시금 살려주실 것에 대한 것도 그는 확신을 했기 때문에 바로 아브라함은 이삭을 바칠 수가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 이 모든 일들을 할 수 있는 동력이 바로 무엇이냐? 믿음이 된다는 사실. 그리고 그 믿음의 결과는 바로 무엇이냐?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 인생 가운데 완전히 성취가 되는 것입니다. 저는 말씀을 마무리하면서요. 이제 19세기 복음 전도자였던, 미국의 복음 전도자였던 드와이트 무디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그 드와이트 무디라는 인물이 이 믿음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를 했느냐? 믿음은 밤을 낮으로 바꾸고 불가능을 가능케 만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게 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유한한 자원을 그분의 무한한 능력과 연결하시게 된다. 이렇게 우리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 믿음이라는 것은 나는 비록 연약하나 이 비록 연약한 나에게 하나님의 무한하신 놀라운 권세와 능력이 이루어지도록 만드는 것, 그게 바로 무엇이냐? 믿음이 된다는 사실이죠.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그런 믿음을 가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믿음 없이 우리가 이 세상 어떻게 살아갑니까? 믿음 없이 우리가 어떻게 이 모든 환난을 극복할 수가 있습니까? 믿음 없이 어떻게 우리 앞에 있는 홍해 바다를 우리가 갈라질 거라 바라볼 수가 있겠습니까? 그것도 결국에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가 바로 홍해 바다가 갈라진 거잖아요. 저는 우리 성도님들 어떤 일이 여러분들 앞에 지금 주어져 있고 어떤 시련과 고난 앞에 여러분들이 정말 낙심하고 있는지는 저는 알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그 여러분들의 모든 마음을 알고 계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믿음 가운데 주님 앞에 나아가게 된다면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당신의 놀라운 권세와 능력으로 여러분들 인생을 새롭게 만들어 주시게 되죠. 여러분들 전에도 제가 한번 예를 들었지만 우리는 숨을 쉽니다. 근데 이 숨은 무엇으로 인해서 쉴 수 있습니까? 산소로 인해서 숨을 쉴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 산소가 눈에 보입니까? 보이지가 않아요. 그런데 우리는 무엇을 알고 있고 무엇을 확신하고 있습니까? 지금도 내 눈에 보이지 않지만 나 앞에 산소가 있다. 공기가 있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잖아요. 만질 수도 없고 볼 수도 없지만 우리는 확신합니다. 이게 우리는 믿음이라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면서 여러분들의 인생을 친히 주관하고 계시고 여러분들의 나아가는 모든 발걸음 가운데 하나님이 예비하신 은혜들을 베풀어 주시는 것. 이게 하나님의 거룩한 섭리입니다. 섭리. 그 섭리가 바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어져 있고 하나님의 일하심과 능력을 우리에게 믿음을 통해 바라볼 수 있도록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믿음을 통해서 무엇을 소망하셔야 되느냐. 환난 가운데 나를 건지시는 하나님의 일들, 그 일하심을 우리는 기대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라틴어로 솔라 피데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 것이다. 저는 여러분들이 그런 믿음을 통해서, 믿음의 또 확신을 통해서, 저는 성령님의 놀라운 위로하심을 통해 그 믿음이 더욱더 우리 가운데 은혜로 주어짐을 통해서 저는 어떤 환난과 어떤 시련과 문제 앞에서도 정말 하나님께서 바다를 가르게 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여러분들 인생 가운데 믿음의 눈을 들어 바라보면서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과 함께 인생의 삶을 살아가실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우리 충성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